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 1번지입니다. 세종특별자치시는 지난 9월 일자리 TF를 신설하고 활발하게 일자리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5개 분야 36개 중점 과제를 담은 일자리 정책 로드맵을 마련하고 추진합니다. 이번 로드맵에는 공공부문 일자리 확대와 일자리 전담 조직 신설 등 5개 분야의 세부 사업들이 담겨 있습니다. 시는 취업 취약계층 일자리를 맞춤형으로 지원하고 공공시설과 연계한 일자리를 만듭니다. 또 산업단지 확대와 창업 지원 등 민간이 주도하는 일자리도 창출하고 수요와 공급을 효율적으로 연계한 일자리 사업도 추진키로 했습니다. 아울러 세종형 융복합 청년 내일채움공제 등 공공시설을 활용한 사회적 경제 일자리 창출 사업도 추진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서울 재개발, 재건축 등 정비사업조합 업무에서 전부 전자결재 시스템을 통해 이루어지게 됩니다. 모든 전자문서는 온라인으로 실시간 공개돼 조합원 누구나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서울시는 지난 18일 서울시 정비사업 2조합 시스템을 이달부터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시 내 재건축, 재개발 추진단지의 조합 임직원과 조합원이 이용 대상이며 현재 서울시 내 정비사업 추진단지는 총 419개소입니다. 이 시스템에서는 각 조합의 임원, 직원 예산 등 조합 운영과 관련한 각종 문서를 생산합니다. 실시간으로 시스템상에 공개되기 때문에 조합원들은 정보 공개 청구를 하지 않아도 조합 운영 전 과정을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전라북도가 내년부터는 고등학교까지 무상급식을 확대했죠. 이제는 중학교 무상교복을 지원하자는 주장이 나왔는데요. 군산시의회 서동환 의원은 어린이 행복도시라는 슬로건에 맞게 군산시에서 먼저 시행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김경모 기자입니다.
경기도가 광역단체 중 최초로 무상교복 사업을 내년 예산안에 편성시킨 가운데 전북 군산시에서도 무상교복 지원 사업을 추진하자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군산시의회 서동환 의원은 최근 정례회 본회의에서 어린이 행복도시라는 슬로건으로 교육, 복지 정책을 선도하려는 군산시에서 이를 먼저 시행해야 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본 의원은 중학교에 입학하는 신입생들에게 교복 지원만큼은 더 이상 어떤 상황에 밀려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군산시의 의지로 지원하고자 말씀드립니다.
군산교육청에 따르면 2018년 중학교 입학을 앞둔 현재 초등학생 6학년은 모두 2,501명으로 무상교복을 지원할 경우 1인당 각 30만 원 책정 시 약 7억 5천만 원가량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군산시 관계자는 지원을 하게 되더라도 시행까지 많은 단계를 거쳐야 하기 때문에 2018년부터 지원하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저희가 아직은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것은 이게 검토가 아직 안 돼 있고요. 앞으로 저희가 이제 한번 해볼 계획이에요. 아무래도 2018년도는 힘들겠죠.
한편 경기도는 오는 22일 예산안이 도의회를 최종 통과하면 내년 경기도 지역 중학교 신입생 12만 5천 명에게 각각 22만 원 상당의 교복 상품권을 지급하게 됩니다. K-LAN 김경모입니다.
최근 잇따라 발생한 특성화고 현장 실습 사고에 대한 근본적인 대책 마련을 위해 경기도가 나섰습니다. 남경필 경기도지사는 지난 18일 근로청소년 관련 기관장들과 함께 노동권익 보호를 위한 업무지원 공동협약에 서명했습니다. 이날 남경필 지사를 비롯한 참여 기관장들은 근로청소년 노동권익 확보를 위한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또 근로청소년의 직장 내 안전한 근무 환경 조성을 위한 참여 기관 간 긴밀한 협력 체계를 구축할 것을 합의했습니다. 먼저 경기도는 근로청소년 전용 노동상담 창구를 지속적으로 운영하고 적극적인 행정지원을 약속했습니다. 경기도 교육청은 노동권익 교육을 확대 추진합니다. 전주시가 재난관리 대응 능력을 높이기 위해 지난 18일 건설기계협의회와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앞으로 재난 발생 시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전예은 기자입니다.
전북 전주시와 전주완주 건설기계협의회가 폭설과 폭우 등 재난 발생 시 시민들의 생명과 재산 보호를 위해 손을 맞잡았습니다. 특히 겨울철 폭설과 여름철 폭우 등 재난이 발생할 경우 즉각 건설기계를 지원해 재난 발생을 예방하고 복구에 나서기로 협약했습니다. 시와 건설기계협의회는 18일 전주시청 시장실에서 김승수 전주시장과 정병희 협의회장 등 양기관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재난대응 협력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에 따라 시와 건설기계협의회는 상호 유기적 협력을 통해 재난에 대처하는 역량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각종 재난 발생 시 전주시가 요청할 경우 보유 중인 덤프트럭과 굴삭기 등 건설기계를 총동원해 재난에 신속하게 대응하고 시민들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복구에 힘쓰기로 했습니다. 김승수 전주시장은 건설기계협의회 회원들에게 감사를 전했고, 양도식 전주시 시민안전담당관은 이번 협약으로 전주시의 재난관리 대응 능력이 높아지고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건설기계와 함께 일하시는 우리 시민들의 어려움이 없도록 전주시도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과 함께 어려움 극복하도록 하겠습니다.
K-LAN 전예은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영호남 상생공약으로 채택했었죠. 달빛 내륙철도는 대구에서 광주까지 9개 시군 191km를 잇는 대규모 국책사업인데요. 달빛 내륙철도 조기 건설을 위한 포럼이 지난 18일 국회의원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포럼은 달빛 내륙철도의 기능과 역할, 필요성 등에 대해 논의하고 조기 추진 방안을 찾았습니다. 제1부에서 양철수 박사는 달빛 내륙철도 필요성 및 사회 경제적 파급 효과를 주제로 발표했습니다. 이어 한근수 박사가 남부 경제권 달빛철도가 시작이다를 주제로 기조발제를 했습니다. 2부에서는 김기혁 교수가 좌장을 맡아 8명의 패널이 참여해 달빛철도의 필요성과 조기 건설 방안 등에 대해 토론을 벌였습니다. 한편 이 철도가 건설되면 대구에서 광주까지 1시간이면 주행이 가능해집니다. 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광주광역시가 집중적인 음식물 쓰레기 줄이기 운동을 추진했는데요. 지난해 10월부터 올 9월까지 공동주택 등에서 발생되는 음식물 쓰레기 양이 전년도 같은 기간에 비해 6.5%가 줄어들어 처리 비용 절감 효과를 거뒀습니다. 광주시는 2016년부터 2020년까지 음식물 쓰레기 30% 감량 운동을 통해 점진적으로 음식물 쓰레기를 줄여간다는 목표를 세웠는데요. 앞으로 자원순환형 도시환경건설 우수자치구 평가를 통해 음식물 쓰레기 분야 비중을 30%에서 45%로 확대하고 강화할 계획입니다. 대형 화물자동차 차주들이 주택가나 이면도로에 밤샘 주차를 하면서 경북 안동 지역 주택가 주민들이 몸살을 겪고 있습니다. 차주들은 응급차량 진출입을 가로막고 있을 뿐더러 운전자들의 시야를 가려 사고 위험을 낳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안동시는 지난 3월부터 지금까지 12차례에 걸쳐 대형 화물자동차의 밤샘 주차 단속을 펼쳐 310여 건을 적발했습니다. 시는 현수막 설치 및 서한문을 발송해 차주들의 차고지외 밤샘 주차에 대한 인식 전환을 촉구하고 위법 차량에 대해 지속적인 행정처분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전북 고창군은 점차 줄어드는 바다 자원량을 회복하기 위한 연안 바다목장 조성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 사업은 과도한 어획으로 수산자원이 감소하는 연안 해역에 인공으로 수산생물의 서식지를 조성하는 건데요. 수산자원 회복과 어업인의 소득 향상을 위해 해양수산부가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고창군은 내년도 해양수산부 사업 대상에 선정돼 국비와 지방비 50억 원을 들여 오는 2022년까지 동호해수욕장과 구시포 해수욕장 등 연안 앞 바다에 바다목장을 조성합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여성가족부는 시설보육의 사각지대를 보완하고 가정 내 자녀 양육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2010년부터 공동육아나눔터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2017년 공동육아나눔터 이용 수기를 공모했습니다. 선정된 10개 사연을 묶어 사례집으로 발간합니다. 이번 공동육아나눔터 이용 수기 대부분은 자녀 양육의 행복감이 한층 커졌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자치분권 로드맵에 대해 지역별 생생한 목소리를 듣기 위해 추진 중인 권역별 토론회가 오늘 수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토론회에는 정부가 발표한 자치분권 로드맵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제시하고 심도 있는 토론이 진행됐습니다. 토론은 윤종진 행안부 자치분권 정책관이 향후 5년간 자치분권 추진 밑그림의 주요 내용을 발제하고 이에 대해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이상으로 지방자치 1번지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